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보로탈코 바디크림 뉴포뮬러, 놀라운 보습력으로 피부에 생기를, 판테놀 성분이 촉촉함을 더하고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보로탈코 뉴 벨벳팅 크림 미니 대용량 패키지, 촉촉하고 부드러운 피부를 위한 완벽한 선택. 열 개, 총 삼백 밀리리터 넉넉한 용량으로 매일매일 특별한 관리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오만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보로탈코 바디크림, 놓칠 수 없는 특별 혜택. 백오십 밀리리터 대용량과 삼십 밀리리터 휴대용을 이만 팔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십오 퍼센트 할인가로 부드러운 피부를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보로탈코 크레마 벨루탄테 바디크림, 촉촉하고 부드러운 피부를 위한 선택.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특별한 보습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보로탈코 바디크림, 부드럽고 촉촉한 피부를 위한 특별한 선택. 지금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백오십 밀리리터 두 개 구성으로 더욱 넉넉하게 이만 이천이백삼십 원의 놀라운 혜택을